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KIA 타이거즈의 핵심 타자 김도영 선수의 뜨거운 활약을 함께 나눠볼 텐데요. 부상에서 복귀한 후 아직 완벽한 컨디션을 찾지 못했던 그가 마침내 방망이를 살리며 팀의 연패를 끊는 결정적인 역할을 해냈습니다. 과연 어떤 과정을 통해 이렇게 강렬한 부활을 이뤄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이 느낌을 계속하겠다. 드디어 김도영의 타격이 되살아났다. 핵심 내야진 김선빈이 부상으로 빠졌다. 팀 상황이 좋지 않았다. 강력한 타격으로 팀 승리를 견인했다. 김도영은 20일 수원 KT위즈파크에서 펼쳐진 2025 KBO리그 KT와 원정 경기에서 3번 3루수로 선발 나섰다. 5타수 3안타, 1홈런, 2타점 3득점으로 활약했다. 기아의 8-3 대승에 큰 역할을 했다. 경기 후 김도영은 부상자가 발생하면서 팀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았다. 이런 상태에서 연패를 멈추는 승리다. 정말 소중하다라고 밝혔다. 4월 말 부상 복귀 후 여전히 100% 원래 컨디션을 회복하지 못했다. 이날 경기 전까지 5월 타율 0.270, OPS 0.784에 머물렀다. 전환이 필요했다. 절실했다. 김도영은 전날 경기가 끝나고 작년 영상을 봤다. 마음에서 뭔가 끓어오르는 감정이었다며 홈런, 도루 모은 영상이었는데 좋았던 때의 감각이나 리듬을 영상으로 최대한 되살려보고자 했다. 좋은 성과로 나타났다고 말했다. 김도영은 1회 초 1아웃 2루 첫 타석에서 좌전 적시타를 날렸다. 이어 3회 초 선두로 나서 대형 홈런을 쏘아 올렸다. 상대 선발 윌리엄 쿠에바스의 초구 높은 속구를 강타해 좌중간 펜스를 넘겼다. 비거리는 무려 135m에 이르렀다. 9회 초 마지막 타석에서도 3루 방향 내야 안타를 친 뒤 오선우의 우전 적시타 때 홈을 밟았다. 김도영은 첫 타석에서 안타가 나와 다음 타석에서는 조금 편한 마음으로 들어갔다면서 홈런 상황에 대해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면 초구부터 적극적으로 휘두르려고 했다. 타이밍이 잘 맞아 홈런으로 연결됐다고 전했다. 끝으로 김도영은 이날 3안타와 함께 장타도 나왔다. 이 경기 감각을 다음 시리즈에도 이어가겠다. 꼭 승리할 수 있게 하겠다고 강조했다. 그린 나이트를 바라는 김도영.
시즌 끝까지 건강을 우선시하는 이범호. 김도영은 지난해 리그를 주름잡은 최정상 타자였다. 141경기에서 타율 0.347, 38홈런, 109타점, OPS 1.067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했다. 또한 그의 폭발적인 스피드는 상대팀에게 가장 위협적인 요소 중 하나였다. 40도루를 성공시키며 90.9%라는 놀라운 도루 성공률을 보여준 김도영은 단순한 주자가 아닌 게임 체인저였다. 단타 상황에서도 베이스를 슬기롭게 노려 득점을 창출하고 후속 타자의 안타만으로 홈을 밟는 능력을 갖춘 그는 리그 최다인 143득점을 달성하며 팀의 공격을 이끌었다. 하지만 올해 김도영의 발은 아직 묶여있다. 20경기가 지난 현재까지 단 한 번도 도루를 시도하지 않은 상태다. 이는 부상 재발 방지를 위한 팀의 신중한 선택이다. 3월 20일 NC와의 개막전에서 왼쪽 햄스트링 부상을 당한 후 구단은 그의 복귀 시점을 꼼꼼히 검토했다. 이범호 기아 감독도 완전한 회복이 최우선이라며 조급함을 경계했다. 시즌을 무사히 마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메시지였다. 김도영은 4주간의 공백을 깨고 지난달 25일 LG전에서 복귀했다. 대타로 출전한 첫 경기를 시작으로 지명타자, 3루수로 점차 안정을 찾으며 경기 감각을 끌어올리고 있다. 다만 주루만큼은 아직 완전한 자유를 허용하지 않고 있다. 그는 자신의 강점인 주루 플레이로 팀에 기여하고 싶어한다. 최근 이제 100% 컨디션이다. 감독님께 그린라이트를 요청했다며 자신감을 표했지만 이범호 감독은 더딘 행보를 선택 중이다. 김도영의 주루 활약은 경기 운영에 큰 도움이 되지만 당장의 성적보다 장기적인 건강이 우선이라는 판단이다. 이 감독은 지금은 괜찮아 보여도 부상 재발 위험은 항상 존재한다며 필요한 순간엔 도루도 가능하지만 김도영이 1군에서 계속 뛰는 것이 팀의 더 큰 이득이라고 재차 강조했다. 단기적인 결과보다 선수의 장기적인 활약을 위한 선택이 이어지고 있다. 잘하든 못하든 주전들이 있어야. 기아 타이거즈는 4연승의 기세를 타다가 20일 수원 KT 위즈와의 경기에서 3-5로 패배하며 상승세가 꺾였다. 이범호 감독은 경기 전 인터뷰에서 기아의 4연승이 순수한 실력보다는 운과 타이밍이 맞아떨어진 결과라고 분석했다. 특히 패트릭 위즈덤과 나성범 같은 핵심 타자들의 부상 공백이 여전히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다. 불펜에서는 최지민과 임기영이 2군에서 컨디션 조절 중이다. 솔직히 평가하면 두산 베어스의 부진 덕을 본 면도 있고 기존 선수들의 분전이 겹치며 어찌어찌 이어간 4연승이었다. 압도적인 힘으로 얻은 성적은 아니었다.
이 점이 20일 경기에서 여실히 드러났다. 타격 라인의 파워가 아직 예전 같지 않다. 2회와 4회 최현준과 이우성의 병살타가 특히 뼈아팠다. 이번 시즌 내내 부진한 두 선수가 이런 순간에 결정타를 날렸더라면 상황이 달라졌겠지만 야구는 항상 뜻대로 되지 않는다. 최현준은 두산과의 3연전에서 결정적인 도움과 홈런으로 분전하는 듯했으나 그 기운을 지속하지 못했다. 9회 말 박영현을 상대로 김도영과 김선빈의 2루타로 1점을 따라갔지만 이후 1-4-1, 3루에서 추가 득점을 올리지 못했다. 하위 타선이 이어지는 흐름이었지만 작년과 비교하면 하위 타선의 위력과 집중력에서 차이가 뚜렷하다. 결국 핵심 타자인 위즈덤과 나성범의 존재 유무가 팀의 운명을 가른다는 분석이 나온다. 두 선수가 출전하면 김선빈과 이우성이 7, 8번으로 내려가며 타선이 더 균형을 이룰 수 있다. 하지만 현재 기아에선 그런 여유가 없다. 개인적인 슬럼프도 문제지만 전체적인 무게감이 줄었고 이를 단번에 해결할 묘수도 없는 게 현실이다. 이범호 감독은 외국인 선수의 유무에 따라 팀 분위기가 확연히 달라진다고 말했다. 현재 위즈덤과 도영, 형우가 중심에서 함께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며 성범까지 합류하면 너댓 명의 핵심 타자가 포진해 상대팀에게 큰 부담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 조합이 빠르게 완성되는 것이 가장 시급하다고 강조했다. 이 감독은 주전 선수들이 최상의 라인업을 이룰 때 상대방이 압박감을 느끼는 건 당연하다고 덧붙였다. 그런 날이 빨리 오길 바란다는 그의 말은 기아가 아직 OPS나 전력 논하기에는 이르다는 점을 방증한다. 여름이 되어야 본격적인 반격이 가능할 전망이다. 위즈덤은 다음 주 복귀 예정이며 나성범도 6월 중 돌아올 계획이다. 2군에서 조율 중인 최지민과 임기영이 불펜에 합류하면 팀 전력은 더욱 견고해질 것이다. 기아가 최근 몇 년간 여름에 강한 모습을 보였던 점도 긍정적 요소다. 김도영과 최형우는 꾸준히 활약 중이다. 화려하지 않아도 클러치 상황에서 결정적인 타격을 보여주는 이들이 바로 그들이다. 20일 경기에서도 승부를 바꾼 장타를 각각 기록했다. 하지만 두 선수의 활만으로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반전시키기에는 역부족이다. 4연승을 달리던 농군 패션도 끝을 맺었다. 기아는 여전히 치열한 접전 속에서 매 경기 최선을 다하며 버텨야 하는 상황이다. 오늘 김도영 선수의 인터뷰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경기 감각을 이어가겠다는 각오였는데요. 부상으로 흔들렸던 팀 분위기를 단숨에 반전시킨 그의 활약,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앞으로도 더 큰 활약을 보여줄 김도영 선수와 기아 타이거즈의 행보를 기대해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